오늘은 성례주일입니다. 세례와 성찬이 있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통상 한 1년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성찬을 하는데, 성찬을 할 때마다 참 많은 기도를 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어땠을까? 찾아보면 사도행전 2장 42절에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6절에 보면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일 때마다 했던 일이 떡을 떼는 일이었습니다. 떡을 뗀다는 것은 성찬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성찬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이 성찬을 행하여 기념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하는 근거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시고 친히 행하시고 우리에게 또 행하라 말씀하시고 기념하라 명령하셨기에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오늘도 성찬을 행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몇 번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찬의 의미를 잘 알고 정성껏 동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성찬이란 무엇일까? 우리가 성찬, 성찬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성찬이라는 말은 떡과 성찬 때 사용하는 떡과 포도주를 거룩한 음식이라고 하여서 성찬이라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에 보면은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을 가지고 몇 가지 견해를 나누는데 첫 번째가 화체설입니다. 이 화체설은 성찬에서 사용하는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교리는 캐톨릭에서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이 하는 미사에 가보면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지한 사람들을 성찬 숭배에 빠뜨리는 죄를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자 여기에서 반박해서 나온 것이 기념설입니다. 화체설에 대해서 쩌빙글리라는 신학 종교개혁자가 정반대로 성찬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그때 사용하는 떡과 포도주는 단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념하는 상징일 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념물이라고 생각하면은, 상징이라고 생각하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내 몸이라, 이것이 내 몸이라 하신 말씀을 상징으로만 만들어버리니 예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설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 영적 임재설입니다. 성찬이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거룩한 음식이라는 것은 인정합니다. 맞습니다. 동시에 성찬에 사용되어지는 떡과 포도주에 예수님의 영이 임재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이 떡과 포도주에 임재하신다는 주장입니다. 성찬에 예수님의 영이 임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것이 내 몸이요 내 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성찬에 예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사도들은 성찬을 먹는 것을 예수님의 몸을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적 임재설은 깔뱅이 주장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성경대로 믿고자 하는 개혁주의 신학자들과 교회들이 이 교리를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애양교회가 깔뱅의 주장대로 영적 임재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음식인 동시에 예수님이 특별히 임재한 예수님의 영적인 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은 거룩한 음식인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영으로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 각자 각자가 교회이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예수의 영이 임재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모인, 즉 교회들이 모인, 성도들이 모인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찬이, 떡과 포도주가 예수의 몸이요 피라는 것은 그 성찬 속에 예수의 영이 오셨기 때문에 이 떡과 포도주에 예수님의 영이 오지 아니하면 그냥 떡과 포도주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만들어 놓은, 준비해 놓은 이 떡과 포도주에 예수님께서 영으로 임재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예수의 몸이요 예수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식은 기독교 예식 중에서 세례식과 함께 가장 중요하게 교회에서 행하여지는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 예식을 얼마나 바르게 충실하게 시행하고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바른 신앙을 가늠하는 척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정말 신실한 신앙인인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은 성찬에 어느 정도로 내가 참여하는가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찬을 먹는 것이 왜 중요하냐? 오늘 읽었던 본문 요한복음 6장 53절 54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의 몸과 예수의 피를 먹고 마시지 아니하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랬습니다. 즉 구원이 없다는 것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의 몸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마지막 심판의 날에 다시 살리리라. 즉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는 것이죠. 성찬을 통하여서 내가 성찬을 먹음으로 구원이 있고 부활이 있다는 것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찬을 먹고 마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분이 우리 안에, 즉 나와 예수가 교통하는 것이죠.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교통하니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나와 예수가 하나 되어지는, 연합되어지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양식, 생명의 양식이죠. 우리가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먹어야 건강하게 됩니다. 우리 육신도 잘못된 양식과 잘못된 음료를 마시면 병들어서 죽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참된 양식을 먹고 참된 음료를 먹어야 참된 생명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먹음으로써 생명의 양식을 얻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깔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찬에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양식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음식을 먹지 못하면 신체에 힘이 없는 것과 같이 우리가 성찬을 먹지 못하게 되면은 영적으로 굶주려 기절하는 것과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3일만 밥을 굶어도 힘이 없어서 제대로 뭔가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먹지 아니하면은 영적인 에너지가 없어서 영적으로 굶주려서 기절하는 것과 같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성찬을 대할 때에 굶주린 사람같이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이 성찬을 먹기 위하여서 간절한 심정으로 굶주린 사람이 마치 음식을 갈망하는 것과 같이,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기에 헐떡임과 같이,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할 때에 그런 갈망하는 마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찬에 그리스도께서 임재해 계신다는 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여러분, 단순히 떡이고 포도즙이 아닙니다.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임재하고 계시기에 그분의 몸이요 그분의 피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고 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찬은 참으로 소중하게 취급되어야 하고 우리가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찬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게 되는, 예수와 내가 하나 되어지는 중요한 시간이 성찬을 먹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이따가 성찬을 드실 때에 그냥 순서에 따라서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심으로 내가 오늘 예수와 하나 되어지는, 이 연합해지는 그 영적인 경험을 하시며 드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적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와 내가 하나 되어지고 내가 영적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에 성찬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이 성찬을 먹고 나면 어떤 결과가 생기느냐? 성찬을 먹은 사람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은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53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먹지 아니하고 마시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이것을 먹고 마시면 내 안에 생명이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이 이 성찬을 먹음으로 얻는 결과는 내게 영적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찬을 먹는 사람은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이 예수의 몸과 피를 내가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부활을 경험하는 것이죠. 영적인 부활을 경험합니다. 어제 죽었던 내가 오늘 영적으로 살아나고, 어제 실망하고 좌절된 내가 오늘 회복되는, 우리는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찬을 먹고 난 결과 세 번째는 성찬을 먹은 사람은 예수와 하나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게 되는 이 하나 되는 연합하는 이 일을 통하여서 영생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와 따로따로 살면 안 됩니다. 내가 예수와 하나가 되어줘야죠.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 되는 이 일을 통하여서 영생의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6장 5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이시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영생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 성찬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